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경상남도 거제시 장승포동, 그러니까 장승포항 인근에 있는 토지 소개해 드릴게요. 토지 크기는 921m 제곱, 약 279평 정도 됩니다. 매매가 7억 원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왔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상가 및 펜션 등 근생 건물을 추천하는 매물인데요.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물의 개요 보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남도 거제시 장승포동에 있습니다. 토지 크기 921m 제곱, 약 279평이고요. 지목은 대와 전답으로 구성되어 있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매가는 7억 원으로 3.3m당 약 평당 250만원 정도의 금액에 나왔습니다. 먼저 입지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승포항 도보권입니다. 항구와 가깝고 관광객 유입이 많은 지역입니다. 관광객 유동도 많습니다. 외도 해금강 인접으로 연중 방문객이 풍부하고요. 도로를 본다 그러면 12m와 8m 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 가시성 좋고요. 프리미엄 입지입니다. 도심과 바다 경계에 위치한 특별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활용 제안을 한번 해볼까요? 상가, 카페, 숙박시설, 상가주택 등을 추천드리고요. 관광 상권을 기반으로 한 사업도 추천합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해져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 편의점이라든가 식당, 카페 등을 추천할 수도 있습니다. 개발 가능성과 컨셉을 한번 볼까요? 이용 가능성을 본다 그러면 토지 위에 미등기 건축물이 존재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철거 후 재건축을 추천드리고요. 다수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많은 필지들을 지금 우리가 일괄 매매하기 때문에 활용하기 아주 좋죠. 근린 생활시설이나 일부 카페, 펜션형 숙박도 추천합니다. 개발에 대한 모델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1층에 상가로 소매점이나 로컬 식당, 마트, 카페 등을 넣으면 어떨까 싶어요. 전면에 유리 넣고 쇼윈도를 적용해 준다 그러면 가시성과 접근성을 더합해서 아주 좋은 1층에 상가가 나올 것 같고요. 2층에는 부티샵이나 스튜디오, 사무실, 관광 안내소 등을 입점하면 참 좋을 것 같고, 3층은 펜션형 숙박이나 전망이 좋은 카페, 바다 조망과 테라스형 공간 구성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옥상에는 루프탑 전망대나 옥상 정원 등을 세팅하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장승포항 전경을 조망 포인트로 잡는다 그러면 아주 좋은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위치는 거제시 장승포동 장승포항 인근에 있고요. 토지 크기는 921m 제곱으로 도로 코너에 입지해 있다는 거 활용하면 아주 좋겠죠. 규모는 지상 3층 건물로 추천을 드리고 바다 근교의 현대적 디자인을 추천합니다. 용도는 상가나 카페, 펜션형 숙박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개발에 대한 기대 효과 체크해 볼까요? 먼저 관광객, 지역 수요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장승포항 방문객과 지역 주민 모두를 위한 복합 공간으로 가능하고요. 수익 극대화 모델도 가능합니다. 상가와 숙박 복합으로 다양한 수익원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최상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로 코너 상가이기 때문에 광고 효과와 접근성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현장 답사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바다가 보이는 도심 속 매물 지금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